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오늘은 제이드를 찍을 거고 약간 특성을 어, 하드코어 저격충 제이드로 했습니다. 저격 관련 특성을 두 개 찍었고 은신하면 저격 쿨 타임 초기화되는, 아, 초기화라기보다는 사 초 줄어드는 특성을 찍어서 어, 빅 저격맨 하는 그런 느낌으로 플레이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번 영상은 그런 컨셉으로 준비했어요. 어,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 스페이스를 이용해서 좀 빠진 다음에 하드코어 저격충. 자, 다시 쿨 타임을 초기화한 다음에 또 씁니다. 하드코어 저격충. 오브 먹고 따다다당 또 포지션을 잡기 위해서 스페이스를 이용해서 도망을 갑니다. 도망을 간 다음에 저격의 쿨 타임이 왔죠. 그렇다면은 하드코어 저격충 따다다당 은신한 다음에 하드코어 저격충. 저격을 이용해서 굉장히 상대방과의 쿨 타임 싸움에서 이득을 보는 약간 그런 느낌이죠. 아유, 캔슬. 그렇지. 아, 스킬을 써버리면 안 됐는데 말이야. 하드코어 저격충. 아, 하드코어 저격충. 아니, 띠용. 자, 이렇게 하면 돌아가겠죠. 넌 뒤졌다. 아니,
Your team won the orb.
저격. 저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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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어디에도 내가 갈 곳은 없군. 다시 한번 은신을 쓴 다음에 저격해버리기. 그렇지. 아, 저격 좋아. 아, 제이드 좋아. 방금 사실은 제가 젠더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<laughs> 저는 그 퍼킹 캐릭터를 두 번 다시 하고 싶지 않아요. 이 제이드 같은 경우에 너무나 좀 뭐 한때 저의 주캐릭이었거든요. 제가 배틀라이트 처음 접하고 한 이십 시간, 삼십 시간, 사십 시간, 오십 시간, 오십 시간? 어쨌든 굉장히 많은 시간을 제이드에 좀 할애를 했었습니다. 뭐 다들 그렇잖아. 사실은 튜토리얼 캐릭터가 제이드다 보니까 제이드를 굉장히 많이들 하잖아요. 처음에는. 저도 그런 사람이었고 제이드를 좀 굉장히 한때 많이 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젠더 같은 개 같은 그 병신 캐릭터보다는 제이드 쪽이 훨씬 더 익숙하고 재밌고 좋고 어쨌든 제이드 좋습니다. 여러분들 제이드 하세요. 차라리 젠더 할 바에. 약간 성도 비슷하네. 같은 제시 가문이네. 어쨌든 젠더보다는 제이드가 <laughs> 좋어요. 어쨌든 제이드 영상이기 때문에 제이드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어, 제이드에 관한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은신하고 저격. 자, 이제 어, Q 스킬이 없기 때문에 한동안 또 저격을 쓸 수가 없어요. 너무 마음 아픕니다. 저는 저격을 쓸 수 없다는 사실이 저를 너무 슬프게 해요. 어, 저격을 쓰고 싶은데 말이야. 저는 게임 트러블에서 확 맞춰버리기. 그렇지. 자, 베스트레스가 스페이스 없기 때문에 땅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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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이드. 아이고, 좋다. 저격을 한 다음에 은신하고 따다다당 쿨 타임 돌아오죠. 그러면은 땅이야. 그렇지. 이게 이 저격 제이드다. 예. 이게 이 게임이다. 이게 게임이지. 별 다른 게 게임이 아닙니다. 이런 게 게임이지. 마! 이게 게임이지. 씨. 아, 캔슬합니다. 이 저격 제이드라고 너무 이 저격만 쓰려고 하고 그런 건 좋지 않아요. 우린 꼰대가 아니라 오픈 마인드적인 부분으로 이 게임을 다가가야 됩니다. 아시겠죠? 저격충이라고 해서 저격만 쓴다? 아, that's no no man. 꽝이야, 꽝이야. 궁도 쓰는 거죠. 어.
와, 너무 좋다. <laughs> 아, 잠깐만. 너무 행복한걸? 저격 딜 봐봐. 삼백일이야. 퍽. <laughs> 스킬, 스킬 세 개로 데미지 줬어. 어? 진짜로. 이렇게 제이드가 쉽고 셉니다, 여러분들. 만약에 당신 에임이 좋다? 아, 그러면 당신은 제이드입니다. 아시겠죠? 저격 다 맞추고 평타 다 맞추면 이만큼 센 캐릭터가 없어요, 사실은. 진짜로. 근데 진짜야, 이거는. 당신이 피지컬적으로 좀 나쁘지 않아? 어, 그럼 제이드 하세요. 어, 제이드 개 좋으니까. 궁극기도 프리 히트 시키면 데미지 백십이인가 들어가잖아. 어, 개 좋습니다. 자, 이렇게 시작하자마자 아, 제이 저격 맞추고 쿨 타임 초기화한 다음에 이 다른 누군가를 또 저격을 합니다. 아이고, 그럼 아이바 스페이스 빠졌잖아. 그러면 이제 우리 팀이 이득을 보는 거야. 왜냐? 아이바의 스페이스가 빠졌기 때문에 소극적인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거든. 저격 맞춰버리기. 안 맞으면 쿨 타임 초기화한 다음에 또 맞춰버리기. 따다다단 저리 가세요. 따당 오브 먹고 못 먹었네요. 그럼 도망가면 되지. 맞아, 아니야? 자, 저격 확 비틀어서 다시 한번 쿨 타임 초기화하고 저격. 그렇지. 폭발탄까지. 폭발, 폭발, 폭발탄까지. 아이고, 좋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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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을 뻔했습니다. 저격 관련 특성을 찍었기 때문에 이게 그 shift 저격에도 적용이 되거든요. 되게 좋습니다, 그거. 이런 점이 굉장히 좋아요. 아, 아. 어쨌든 알리시아 잡아내면서 shift 우클릭에도 그, 그, 그 데미지 증가랑 아, <laughs> 힐 특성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 만약에 당신이 저격 관련 어, 특성을 좀 찍는다면은 shift 우클릭을 자주 쓰는 것도 사실은 나쁘지가 않아요. 이게 그렇게 좋은 스킬은 아닌데 어, 그 다른 평타를 맞춘다면 굉장히 좋은 스킬이 되지만 어쨌든 그 개별적으로 굉장히 좋은 스킬은 딱히 아니거든요. 그런데 저격 관련 특성을 찍으면 좀 좋아집니다. 십이 데미지에 오 데미지 추가돼가지고 십칠 데미지를 주는 거기 때문에 십이에서 오면은 약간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더 세지는 거잖아, 스킬이. 어, 되게 좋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저격 특성을 찍으면은 어, shift 우클릭도 좀 자주 쓰는 그런 느낌으로 플레이를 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. 제이드 깔끔하게 오 분 컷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